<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이사야 48장 12절부터 22절입니다. 22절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이사야 48장 전반부에서는 이스라엘의 영적 질병을 완악함으로 진단하셨습니다. 이들은 완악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던 악한 민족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스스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게 본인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너무나도 심플합니다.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자는 평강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팬데믹이 시작되고 나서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가장 효과적이면서 심플한 대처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손을 자주 씻는 것이었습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평강을 원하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면 된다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를 배우기 위해 이스라엘은 몇천 년 동안 수많은 세대가 어려운 길로 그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어려운 길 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해 이스라엘 백성을 훈육하시고 나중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을 통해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다시 시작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하나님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지금 코앞에 닥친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우상을 찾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지금 이 시대는 포스트 팬데믹 시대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불안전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불안하신가요? 이럴 때일수록 그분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찾으셔야 합니다. 현실에 매이면 매일 불안한 삶의 연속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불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 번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그들 앞에 있는 험난한 길을 한탄해 하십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을 전하시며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하고 하나님만을 찾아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세 번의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행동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12절서부터 16절까지 하나님의 세 번 들으라라는 초청의 부르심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부르심은 12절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것은 그들을 잊지 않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을지언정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들으라 라고 부르십니다. 무엇을 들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창조주 되심을 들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2절 끝부분에 보시면 본인을 처음과 마지막이라 표현하시고 13절에서는 그분의 손으로 땅의 기초와 하늘, 즉 천지 창조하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창조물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일제히 반응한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안타까운 표현인 것입니다. 천지 만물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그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은 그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르심은 14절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가 사랑하는 한 사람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고레스 왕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바벨론에게 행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고레스 왕을 통해 바벨론을 심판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뜻을 아는 자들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당시 우상들은 이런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15절에서는 그분의 부르심의 목적을 네 단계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불렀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셨고, 마지막 네 번째는 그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 되심을 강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르심은 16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처음부터 이미 드러내신 약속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가 거기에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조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 때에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 여호와가 그의 영을 우리들에게 보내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부분에 하나님의 세 번 부르심은 하나님의 세 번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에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태초부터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16절에 영을 보내주신 것처럼 지금은 성령님을 통해 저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17절서부터 22절까지 하나님의 행동 두 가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 행동은 17절서부터 19절까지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행동을 보여주십니다. 17절에 하나님은 본인을 네 가지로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 너희의 구속자요. 두 번째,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 세 번째, 이스라엘의 유익을 위해 가르치시는 하나님. 마지막 네 번째, 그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18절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아파하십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내 평강이 강과 같겠고 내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결국 풀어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지금 이들에게는 불안과 공포가 가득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 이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귀담아 들었더라면 자식들이 번성함이 모래알같이 많아졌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곧 닥칠 상황은 이들의 자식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행동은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안타까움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두 번째 행동은 20절서부터 22절까지 바벨론 포로 이후 그들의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20절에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입에서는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음을 찬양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간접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로운 몸으로 이스라엘에 돌아오게 될 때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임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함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은 출애굽 시기 때에 사막에서 물을 공급하신 하나님의 사건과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사막을 통과할 때에 목마르지 않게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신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2절은 오늘 본문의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평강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두 가지 행동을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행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의 행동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가르침은 너무나도 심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부름에 순종하는 자는 평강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아니한 자들은 어려운 길로 멀고 돌아가며 험난한 삶을 통해 뒤늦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에게는 한 가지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우리 어른 세대들처럼 험난한 삶을 경험하고 나서 나중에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깨닫기보다는 우리들보다 더 일찍 젊었을 때에 하나님의 진리된 말씀을 깨달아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평강의 삶을 젊어서부터 누릴 수 있는 다음 세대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때라고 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할 때까지 마냥 기다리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삶이고 죄악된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하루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에 반응하심으로 비록 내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평강을 누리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